안녕하세요. 음, 이번 영상에서는 자세 제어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질병 중에서 하지 근력의 약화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특히 하지 근력 약화와 자세 불안정성과의 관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인체가 균형을 유지하려면 먼저 뇌가 지금 자세를 어떻게 유지할지 판단해서 그 다음 신경을 통해 어, 이렇게 움직여라는 이 명령을 근육에 전달하고, 그리고 이 근육이 실제로 그 명령을 수행해 줘야 합니다. 어, 이때 마지막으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주체가 바로 골격근, 특히 다리의 근육들, 즉 하지 근육입니다. 음, 골격근이란 어, 영어로는 skeletal muscle이라고 하는데, 이 골격근은 이 근육 중에서 골격, 즉 뼈에 붙어 있고 우리가 의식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근육을 말합니다. 이 골격근은 어, 신체의 자세 제어에 있어서 최종 효과기 역할을 하는데, 이 최종 효과기란 어, 영어로는 end effector라고 합니다. 이 최종 효과기란 이 중추신경계의 명령 신호를 수용하여 반응하는 신체 구성 요소인데, 신경 명령을 받아서 실제 행동으로 바꾸는 최종 단계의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바로 이 골격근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골격근, 특히 하지 근육이 약해져 있다면 아무리 뇌가 균형을 잡아라는 명령을 내려도 근육이 그 명령을 제대로 실행하지 못해서 신체 균형을 유지하지 못하고 결국 낙상할 위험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어, 요약하면 뇌가 균형을 잡으라고 명령을 내려도 자세 유지에 있어서 중요한 골격근인 하지 근육이 약하면 그 명령을 실행하지 못해서 쉽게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 근육은 자세 안정화로 이어지는 일련의 과정에서 최종 효과기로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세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어, 듀센 근이영양증은 어, 뭐 영어로는 듀센 Muscular Dystrophy라고 하는데, 이 주로 남자아이에게서 발병, 발생하는 유전병인데, 어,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점점 약해지고 위축되는 질환입니다. 특히 이 다리의 근육이 먼저 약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듀센 근이영양증은 이런 질병을 가진 남자아이의 경우 이 병 때문에 하지 근육이 매우 약하며 어, 서 있을 때 신체가 자주 흔들리거나 균형을 잘 유지하지 못하는 상태를 보입니다. 그리고 이 흔들림이 클수록 어, 자세가 불안정하고 낙상 위험도 증가합니다. 정리하면 어, 듀센 근이영양증은 아, 하지 근육이 약해지는 병인데 이로 인해 해당 질환을 가진 사람은 신체의 중심을 잡기 어려워서 서 있을 때 몸이 더 많이 흔들리며 균형 유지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어, 소아마비는 폴리오 바이러스에 감염되면서 발생하는데 어, 이로 인해 주로 신경계 손상과 어, 근육 약화가 발생합니다. 이 소아마비를 앓은 사람의 경우에도 다리 근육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러한 사람들이 이 딱딱한 지면이 아니라 어, 불안정한 지지면, 영어로는 어, compliant라고 하는데, 이 예를 들어서 스폰지 매트나 어, 두꺼운 매트 또는 모래 등과 같이 이렇게 푹신하거나 흔들리는 바닥 등의 이런 불안, 불안정한 지지면에 서 있을 때 신체의 중심을 잡는데 어, 더 어려움을 겪고 몸이 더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바닥이 딱딱하면 음, 하지의 힘이 뭐 다소 부족해도 어떻게든 중심을 잡기 쉬운데, 예, 바닥이 이렇게, 어, 딱 말랑말랑해서 어, 발이 받는 감각이 줄어들고 이 작은 움직임에도 어, 신체 균형이 흐트러지는 상황에서는 아, 다리 근육이 약한 사람일수록 몸이 더 잘 못 버티고 많이 흔들린다는 뜻입니다. 아, 따라서 이런 연구 결과는 어, 소아마비 병력으로 인해서 약해진 이 다리 근육이 신체 균형 유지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어, 요약하면 소아마비 병력이 있는 사람은 하지, 하지 근육이 약한데 특히 이 바닥이 불안정한 상태에서 어, 서 있을 때 몸이 많이 흔들립니다. 이로 인해서 하지 근력이 이 신체의 균, 균형 유지 능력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우리 인체의 근육은 이 수축하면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서 있을 때 에, 다리 근육이 긴장하며 몸을 지탱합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이런 운동 기능, 즉 수축 이외에도 동시에 감각 기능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지금 근육이 얼마나 길어졌는지, 어, 또한 뭐 얼마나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등의 정보를 어, 뇌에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 이러한 과정을 근육의 감각 정보 처리, 그래서 Sensory Muscular Process라고 합니다. 이 감각 정보는 에, 이 근육으로부터의 이 감각 정보는 자세 유지나 신체 균형을 잡는 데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뇌는 이 정보를 바탕으로 몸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무게중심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등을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그 근육이 약하다고 해서 자세가 불안정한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근육이 보내주는 감각 정보의 정확성과 그 정보가 뇌에서 어떻게 처리되는지 역시 어, 자세 제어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약 그 근육이 강해도 감각 정보 전달에 문제가 있거나 뇌가 그 정보를 잘 해석하지 못하면 자세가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어, 요약하면 우리의 인체 근육은 움직이는 기, 기능뿐만 아니라 감각을 전달하는 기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세가 불안정해지는 원인은 근력 약, 약화 외에도 근육의 감각 정보 처리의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자세 제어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질병 중에서 하지 근력의 약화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며 특히 하지 근력 약화와 자세 불안정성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